네, 안녕하세요, 선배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구대학교 일 학년 식품영양학과에 재학 중인 홍희주라고 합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네, 저는 현재 홀딩핸즈라는 업체에서 온라인 영업을 맡고 있는 신민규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질문이 있다고 했는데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아, 엠디는 어떤 일을 하는지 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어, 엠디는 우습게 말로는 모든 걸 다 한다라고 해서 엠디라는 말도 있고, 회사랑 브랜드, 카테고리에 따라서 규모에 따라서 나뉘어요.
네.
공통적으로 하는 직무가 채용에서 가장 요구하는 부분이 성과 데이터로 숫자로 저희가 말을 해야 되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하더라도 어떤 상품이 판매량이 좋은 것 같아서 발주량이 두 배로 올렸더니 십 퍼센트만큼 매출에 영향이 있었다. 정확한 수치를 데이터로 남기는 활동을 하는 게 엠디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식품 엠디가 되려면 재학 중에 어떤 활동을 하는 게 도움이 될까요?
뭐 아르바이트라고 하면은 앞에서 말했듯이 편의점을 예시로 들 수 있고요.
네.
지금 하는 온라인 쪽으로는 외부 회사에서 에스엔에스 체험단, 뭐 블로그 체험단 같은 게 있어요.
아, 네.
엠디가 중요한 게 내가 고객이 되는 입장이거든요.
네.
자기가 원하는 브랜드나 카테고리 제품을 많이 이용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에스엔에스 체험단 이런 거를 좀 활발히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취업할 때 학점이 좀 많이 중요한 직업일까요?
어떤 기업을 가느냐에 따라 다르기는 한데 대기업의 경우는 학점은 중요하고요.
네.
중견이나 중소는 그렇게 학점을 보진 않습니다.
그럼 엠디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자격증이 있을까요?
어, 자격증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 예를 들어서 어떤 분야의 엠디 초점을 맞추느냐에 따라 다른데, 만약에 마케팅 초점이면은 마케팅 관련된 자격증을, 유통 관련된 거면은 뭐 유통관리 쪽을, 상품에 초점을 갖춰져 있으면은 그 분야의 자격증이 있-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식품영양학과다 보니까 식품 관련된 자격증이 많으면은 취업에 유리할 것 같습니다.
음, 네. 마지막으로 식품 엠디가 되기 위해 갖추어야 할 역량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목표로 하는 회사나 브랜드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어, 공통적으로 통찰력과 공감 능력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같은 제품을 보더라도 제품의 소구점을 잘 찾아내서 고객들에게 어떻게 선보일지 판단하는 것이 엠디 실무자로서 하는 역할이고, 숫자로 된 데이터를 많이 접하게 될 텐데 데이터를 보고 어떤 전략을 세워 판매할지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직접 고객이 되어 <clears throat> 고객 입장에서 바라볼 수 있는 시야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 이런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는 자신이 희망하는 카테고리의 제품을 여러 매체랑 비교를 해보고 구매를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덕분에 식품 엠디라는 직업에 대해서 잘 알 수 있게 되었어요. 저도 알려주신 내용으로 이번 겨울방학부터 잘 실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